습해서 에어컨 틀면 문제가 뭐냐면은 추워. 온도는 내려가니까 또 추워. 추워서 꺼. 끈적끈적해. 다시 켜. 추워. 냉방병 걸려. 아 그래, 내가 저번 주에 장마 얘기를 뽑았어야 했어. 근데 지금 장마가 다 끝나지 않았냐 지금, 그지? 내가 장마 얘기를 해야지 해야지 이러고서는 방송 키면 맨날 까먹어. 아 근데 진짜 요즘 너무 습해. 그냥 적당히 습해야지. 어제 야방 한 시간 두 시간 했나? 야방하는데 나 진짜 덥지는 않았거든? 그냥 한두 시간 걸었는데 옷이 젖어있어. 옷이 딱 그 느낌이었어. 세탁기에서 탈수까지 돌리고 딱 빼고 건조기에 안 넣은 그 상태 있잖아. 뭔지 알지? 이 물이 좀 묻어있는 빨래터에 걸기 전에 그 상태. 만져보니까 존나 축축해. 내가 땀을 흘리진 않았어. 땀을 흘리진 않았는데 이게 축축해. 그냥 물이 묻어있는 거야. 습기 잔뜩 먹어가지고 이게 너무 싫어. 그리고 이 장마철에 자꾸 세차하는데 비 오는 거 너무 열받아 죽겠어. 아 그러니까 날씨 보면은 오늘은 비 안 옵니다 써있는데 소나기가 뒤지게 내려. 어 진짜 오늘 화창하네 이러고 세차하고 신나게 기분 좋게 나갔는데 비 안 온다며. 어 벽지 젖는 거 뭔지 알아? 너네 그거 알지 알지? 창문 열고 나가거나 아니면 진짜 습한 날 마룻바닥에 걸으면은 쩍쩍 끈적 콜라 엎어놓은 것처럼 무슨 느낌인지 알지? 마룻바닥 끈적끈적한 거. 그 여기 벽지 묻으면 벽지 좀 떠있는데 눅눅 눅눅 이래갖고 야 이거 씨발 우리나라가 맨날 여름이었으면은 여기 곰팡이 존나 쓸었겠다. 이 상태로 이 주 더 있으면 곰팡이 쓴다. 그 느낌 알지? 그리고 에어컨도 더워서 트는 게 아니야. 사실 그렇게 안 더워 비 와가지고.
더운 건 괜찮은데 요새 계속 비 때문에 습해서 정신 나갈 것 같아.
어! 어 더워 괜찮아. 제습기 사야겠어 진짜. 매트리스가 젖어있어. 내가 아침에 일어나고 만져보고 뭐야 나 오줌 쌌나? 안 쌌는데? <laughs> 수건 아니지. 수건 안 말한 거 진짜 치고 빨래하고 이제 건조기 없는 집 빨래하고 이제 베란다에 널어놓잖아. 장마 때문에 사 일째 안 말라. 그래갖고 이제 대강 덜 마른 거 입지? 으, 물 썩은 내남 존나 해봐라 진짜로. 다시 빨아야 돼. 어 그 걸레 냄새 뭔지 알지? 개열받아. 야, 집에서는 집대로 그렇게 존나 열받아. 에어컨 존나 틀어고 전기세 오지게 나가고. 근데 그렇게 에어컨 틀면 문제가 뭔 줄 알아? 습해서 에어컨 틀면 문제가 뭐냐면은 추워. 온도는 내려가니까 또 추워. 추워서 꺼. 끈적끈적해. 다시 켜. 추워. 냉방병 걸려. <laughs> 장마 끝날 때쯤에 봐봐 얘들아 이제 이러고 다니는데 있다 이제 한여름에.
마룻바닥.
이제 집에서 그래. 나갈 땐 어때? 나가면 더 헬이야. 나갈 때 일단은 우산을 무조건 챙겨 다녀야 돼. 가방에 넣고 다녀야 돼. 진짜 어 오늘 쨍쨍한데 이러고 나갔다가 나중에 퇴근할 때 비 오면 영국 신사들 마냥 우산 무조건 들고 다녀야 돼. 그리고 또 지하철 분명 탈 때는 비가 안 왔어. 쨍쨍했어. 나오니까 잔뜩 내리고 거기서 지하철 앞에서 뭔지 알지? 우산 팝니다. 우산 팔아요. 얼마예요? 물어보면 만 오천 원이요. <laughs> 근데 어떻게 사야 돼. 편의점? 에이씨 편의점에 살 거예요 이러고 비 다 맞고 편의점 가. 가면은 줄 오지게 서 있어. 다이소랑 편의점 앞에 알지? 비만 오면은 다이소 줄 존나 긴 거 다 우산 하나씩 들고서는 이러고 서 있어. 우산 하나씩 들고. 그리고 다이소 갖고 비 쫄딱 맞고 갖고 우산 없어요 이러면 다 팔렸는데요. 그리고 이제 다이소에서 편의점에서 우산 사갖고 들어오지. 그러면 이제 집에 우산이 쌓여가. 우리 집 원룸인데 우산이 막 여섯 개고 일곱 개고. 근데 이제 또 항상 투명 우산 아니면 검은 우산이야. 왜냐 그게 제일 싸거든. 다이소 꽃무늬 우산 너무 비싸. 항상 비닐 우산, 검은 우산 집에 대여섯 개. 이 씨발. 그리고 친구한테 선물 받은 카카오 우산 비싼 거 그거 놓고 내려. <laughs> <laughs> 정작 비싼 건 들고 나가서 놓고 내리고 올 때는 씨발 비우산 들고 내리고 이거 쌉손해야. 그리고 우산 들고 다니면 또 열받는 게 뭐냐면 빗물이 잔뜩 묻어있잖아. 뭔지 알지? 잔뜩 묻어있는데 이 상태로 퇴근길 지하철 타봐. 이거 진짜 너무 족같아. 이러고 타지. 일단 사람들만 해도 부피가 넘쳐나는데 가방맨에 있고 우산 든 데까지 있으면 사람들이 부피가 두 배로 늘어나요. 그리고 이 우산 빗물 다 묻어 이러면서 내릴 때 여기 다 젖어있어. 나 치마 안 입지. 반바지 입고 있지, 치마 입고 있지. 여기 물이 흥건해. 누가 묻힌 건지도 몰라. 땡국물 줄줄 흘러. 그 와중에 날씨는 습한데 눅눅한데 사람들 어깨빵 존나 치고. 그러면 뭐해? 그래 그러면 씨발 지하철 타지 마. 차를 타자. 차 타면 어때요? 차 타면 일단 비 오는 순간 시간이 거의 뭐 일 점 오 배 불어요. 원래는 오십 분이면 가는 거리인데 비 오니까 한 시간 반. 차가 안 움직여. 또 비가 좀 많이 오지? 진짜 앞이 안 보여. 내가 봤을 때 차선에 이거 형광물질 발라놔야 돼. <laughs> 비 오면 진짜 하나도 안 보여. 비 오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앞차만 잘 따라가자 이런 느낌이야. 그냥 뭐 헤드라이트 켜도 안 보여. 그냥 밤에 진짜 안 보여. 앞차 꽁무니만 쫓아가는 거야. 근데 이제 앞에 놈이 병신같이 차선 물고 가지? 다 같이 물고 가는 거야. 그리고 진짜 장마철에 비가 미친듯이 쏟아지잖아? 그러면은 이 운전하는 사람들 알 거예요. 이 고요 속의 외침 알 거야. 다들 비가 너무 내려갖고 이거 진짜 잘못하면 뒤진다 싶으면은 다들 비상등을 켜요. 딱 하면은 진짜 도로 위에 차들이 일제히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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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속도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 안 올려. 오십 킬로미터가 사십도 안 올려. 이러고 저 여기 있어요, 살려주세요. 이 고요 속의 외침 다 그러고 댕겨 진짜로. 그러고 이제 또 샤워하고 나오면 개운하거든. 머리 말리면 땀이 또 나. 아, <laughs> 아우 존나 짜증나 진짜. 드라이기 말리 땀이 뻘뻘 나요. 송글송글 맺혀. 그러니까 물을 분명 위에서 말리고 있는데 아래서 젖고 있다니까 여기서는. 거기에 고데기까지 하면 진짜 더 죽는다고? 내가 전에 얘기 안 했니? 장마철이나 여름이었나? 고데기에다 땀이 진짜 흥건히 나가지고 내가 실수로 고데기 처음 해갖고 그때 머리에 다 거든. 진짜 소리가 났는데 아 뜨거 이러고 말았어. 땀만 증발됐어. <laughs> 안 다쳤음. 땀이 존나 나가지고.
장마 땐 그냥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힘들어.
그래? 그거 그냥 네가 게으른 거 아닐까? 그거 그냥 너가 게으른 거 같아 친구야. 음.